오늘 문득 기사를 보다가 <laughs> 정말 깜짝 놀랐는데 홍상수, 김민희 드디어,
어, 걔네 아직도 살고 있지?
네, 드디어 임신이,
외국에서 살고 있잖아. 지금 한국에 없잖아.
아니요, 한국 뭐 하남에 있다고 이제 기사에 나왔는데 드디어 임신을 했대요.
들어왔어? 하남에 들어왔어? 음. 야, 홍상수 대단하다 진짜.
근데 이 두 분, 어, 미래 말로가 좀 어떻게 될지, 둘이 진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지 진짜 궁금하거든요.
야, 안 헤어질 것 같아요? 음, 안 헤어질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건 호적, 호적 이것도 문제 될 건데 그 와이프의 그 허락 없이 동의 없이 올릴 수 있나? 우선 제가 보기에는 김민희 씨 호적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아이가. 음, 홍상수 호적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김민희 씨 호적으로 먼저 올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왜 아들의 기운이 더 커 보이지? 아들의 기운이 더 커 보여요. 그런데 아, 축하한다 소리 절대 안 나오죠. 어, 왜? 그 아들이 어, 우리 엄마가 유명한 사람이야. 우리 아빠가 유명한 사람이야. 그리고 기사나 이런 건 언젠가는 한 다 일곱 살, 여덟 살, 열 살 이쯤 되면은 찾아보지 않겠어요? 그랬을 때 어, 우리 부모에 대해서 이렇게 여론이 안 좋고 평판이 안 좋다는 거, 내 부모가 그렇다는 거, 너무 어린 나이에 어, 내가 어, 세상을 알기도 전에 그러한 기사들을 접할 텐데 그 아이의 정신적인 그리고 심리적인 어, 그런 것들조차도 고통일 건데 이거는 너무 그 사람들 첫 번째 애들 엄마 본처한테 어, 생각 없이 주는 상처였고 니들이 만난 게, 그리고 이제는 아이까지 가졌다고 그 아이한테 하, 인생에 가면서 어, 태어남과 동시에 원치 않는, 살다가 우여곡절도 아니고 어, 태어남과 동시에 그 아이가 받아야 할 상처며 정체성. 정말 김민희, 홍상수 너희는 너무 이기적이야. 우리야 제삼자니까 이러쿵저러쿵 떠들어댈 수 있지만 어, 너희들과 관계된 당사자들, 가족들한테 지금 주고 있는 상처가 얼만데 기존의 가족도 아니고 또, 또 아이를 갖고. 야, 홍상수 대단하다. 도대체 뭘 처먹었길래 그렇게 씨가 좋아, 그 나이에. 아들일 것 같아요. 그리고 김민희 씨 그 호적에 오를 것 같네요. 오를 것 같고, 그리고 분명히 이 아이는 어, 정신적인 정체성에 어, 굉장히 강한 또라이 아닌 이상 사고방식이 평범하고 어, 건강한 아이라면 이 아이는 마음의 상처를 그 가슴 깊이 안고 살아가야 되는데 너희들 이거 죄 짓는 거야.